청년이 한 노인을 죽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그의 진짜 지옥이 시작되죠. 도스토옙스키의 명작 죄와벌 속 주인공 라스콜리니코프는 왜 살인을 저질렀을까요? 그는 전직 법대생으로 머리는 명석하지만 방세도 못 낼 만큼 가난하고 제대로 먹지도 못합니다. 세상의 부조리, 불평등, 가난한 자신에 대한 자괴감, 이 모든 것이 뒤엉켜 그의 자존심과 정체성을 무너뜨리고 있었습니다. 라스콜리니코프는 왜 살인을 저질렀는가? 극심한 가난과 사회적 불평등에 대한 분노로 빈민을 착취하는 고리대금업자 알료나를 보며 그는 이런 악은 사라져야 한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가장 위험한 배경은 라스콜리니코프가 만든 철학, 바로 비범인 사상입니다. 나는 평범한 인간인가? 아니면 도덕을 초월한 비범인인가? 역사의 위대한 인물들은 도덕의 경계를 넘어서는 권리를 가진다. 인류에게 이익이 된다면 한 사람의 희생은 정당화된다. 그는 비범인 사상을 위해 스스로에게 가장 잔혹한 실험을 감행하여 살인을 저지릅니다. 하지만 결과는 완전한 실패였습니다. 돈을 제대로 사용하지도 못한 채 공포와 죄책감 속에 무너집니다. 살인 전에 그는 두 가지 감정 사이를 계속 오갔지요. 기이한 자신감, 나는 선택받은 사람이다 라는 오만함, 그리고 동시에 엄습하는 불안과 죄책감. 처음엔 철저히 계산된 살인처럼 보였지만 실제로는 우발적 요소가 강했습니다. 계획에 없던 리자베타까지 죽이게 되면서 그는 완전히 통제력을 잃게 되죠. 살인 이후 그의 삶은 지옥 그 자체였습니다. 고열, 환각, 공황. 그는 자신이 비범한 인간이 아니라 죄의 무게를 견디지 못하는 평범한 인간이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소냐를 만나면서 양심의 목소리가 점점 커지기 시작합니다. 결국 그는 자신의 죄를 고백하며 인간적인 회복을 향해 나아가게 됩니다. 도덕을 초월한 인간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게 되지요. 구원은 논리나 이론이 아니라 타인과의 진정한 관계 속에서만 가능한 것입니다.